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평일의 절반 수요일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얼마 전까지 육만 육천 달러를 돌파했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하면서 장중 육만 달러 선 또한 위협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또 하락하는 것 아닌가 싶은 투자자분들의 두려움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과연 많은 분석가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시월 상승장이 어떻게 진행이 되게 될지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육만 칠백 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오 점 구삼 퍼센트 하락한 이천사백사십 달러대, 비엔비가 삼 점 칠공 퍼센트 하락, 솔라나가 오 점 이육 퍼센트 하락, XRP가 이 점 사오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오구 달러대 나타내고 있는데요. 상단에 비트코인 dominanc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육 점 삼 퍼센트, 이더리움 dominance가 십삼 점 팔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네요. 네, 이제 어젯밤 하나의 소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미 백악관이 이스라엘을 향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기 위한 준비 정황을 포착했다라며 이 공격이 임박했다라고 밝히게 된 것인데, 백악관 고위 관리는 이날 발표한 성명을 통해 우리는 이 공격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방어하기 위한 방어 준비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라며 이란의 이스라엘에 대한 직접적인 군사 공격은 이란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라고 발표하게 됩니다. 예, 최근 이스라엘이 이란 지원을 받는 이 무장단체이죠. 헤즈볼라에 대한 공격을 강화하면서 최근 몇 주 동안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긴장이 크게 고조되고 있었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스라엘의 경우는 레바논 남부의 헤즈볼라를 겨냥한 지상전에 돌입했는데 이에 대한 대응인 것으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은 또한 이란의 위협을 인지하고 이를 대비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두 시간 정도 뒤 하나의 기사가 추가로 나오게 됩니다. 바로 이란이 이스라엘이 미사일 공격을 가했다라고 이스라엘 군으로부터 이제 발표가 나온 것이죠. 이 블룸버그에 따르면 이란 국영 방송은 이번에 이스라엘을 향해 발사된 미사일을 공격의 일 차 파동이라고 보도하였는데, 또한 이들 미사일이 이스라엘의 목표물을 타격했다라고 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군은 목표물 타격에 실패했고 폭발음인 미사일 요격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죠. 이후 이란에서 하나의 발표가 나오게 됩니다. 이란의 이번 공격은 자기 방어권 행사다라고 주장을 하게 된 것인데요. 여기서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해 대규모 미사일 공격을 감행한 이유, 이 자기 방어권이라고 주장한 이유를 알아보려면 지난 칠월 삼십일로, 삼십일일로 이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일 하나의 기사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바로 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최고 정치 지도자인 이스마일 하니예가 이란의 수도 이 테헤란에서 암살을 당하였습니다. 이스마일 하니예는 이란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온 하마스의 지도자로서 이 암살이 이란 입장에서는 큰 도발이자 위협으로 받아들여졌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란은 이스라엘이 그 암살 배후에 있다라고 보고 이 보복 공격을 감행한 것으로 보이며 이를 자기 방어권 행사라고 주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란과 하마스는 오랜 기간 동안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온 것으로 알려졌고 이란은 하마스를 비롯한 여러 팔레스타인 무장단체에 물질적, 이 군사적 지원을 해왔고 하마스는 이란의 지원을 통해 이스라엘에 맞서 싸우는 주요 단체 중 하나로서 이 두 집단 간의 관계는 이스라엘과의 갈등에서 공통의 이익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명분으로서 아주 좋았을 겁니다. 그렇게 이란은 자기 방어권 행사라고 언급하며 이스라엘이 만약 추가적인 보복이 없다라면 보복 조치는 이제 종료할 것이라고 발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멈출 생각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의 경우는 자국에 대한 이란의 미사일 공격에 보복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히게 된 것인데요. 그러면서 저항의 축이라고 불리우는 거점들을 하나씩 모두 언급하게 됩니다. 거론된 곳으로는 팔레스타인 자치구인 요르단강 서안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근거지인 가자지구와 무장정파 헤즈볼라의 거점인 레바논, 친이란 정부가 통치하는 시리아, 친이란 반군이 있는 예멘, 그리고 이란이 차례대로 거론이 된 것이죠. 이제 여기서 저항의 축이라는 개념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중동 지역에서 이스라엘과 서방 국가들의 맞서 싸우는 세력들의 연합을 가리키는 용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들은 이스라엘과 미국을 주요 적으로 보고 저항 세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영향일까요? 미 증시와 crypto market의 경우는 급락하며 답답한 모습을 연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안 좋은 소식들은 또 왜 항상 겹쳐 나오는 것일까요? 이 비트코인의 장외 거래 보유 물량이 최고치에 근접함에 따라 이 업토버 시월 강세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관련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헤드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티씨 비트코인 잔고 사백십 케이로 증가했다. 비트코인 강세에 의문 제기되고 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비트코인의 장외 거래 데스크 보유 물량이 최근 급증하면서 비트코인의 전통적 시월 상승 추세를 가리키는 업토버와 사 분기 강세 전망 의문이 제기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크립토퀀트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오티씨 데스크에 보유된 비트코인은 총 사십일만 비티씨를 넘어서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는 지난 삼월에 십팔만 오천 비티씨에 비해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인데, 오티씨 데스크 잔고는 오티씨에서의 매수나 매도를 위한 유동성의 척도로 간주가 되며 잔고가 높을 경우 강력한 유동성을 나타내고 이 대규모 주문을 충족할 수 있는 트레이딩 데스크의 능력을 보여준다. 반면 잔고 감소는 거래를 성가시키, 성사시키는데 보다 큰 어려움을 시사할 수 있다. 오티씨 데스크는 주로 고액 자산가와 기관 투자자들이 이용을 하는데, 크립토퀀트 데이터에 의하면 최근 육 개월간 오티씨 데스크 비트코인 잔고는 증가한 반면 비트코인 가격은 삼월에 사상 최고가를 찍은 뒤 하방향 채널 내 갇혀왔다.
이 비트코인 잔고 증가는 이천이십 년 말에서 이천이십일 년 초까지 육 개월 동안 이십삼만 오천 비티씨에서 사십삼만 오천 비티씨로 급증했던 시기와 상당히 유사하다. 차이점이라면 당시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세를 보였고 지금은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 분기 비트코인 강세가 지속되려면 오티씨 데스크의 잔고가 줄어드는 추세가 필요한 것으로 지적이 된다라고 합니다. 예, 그럼에도 긍정적인 소식들도 좀 지속적으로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on-chain 데이터는 강세를 가리키고 있다라고 하는데 관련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스테이블 시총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는 비트코인 사 분기 강세 신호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 두 달 동안 중앙화 암호화폐 거래소로 스테이블 코인이 순유입이 됐음을 보여주는 크립토퀀트 데이터를 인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예, 그는 거래소의 스테이블 코인 보유량이 증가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현재까지 중앙화 거래소의 테더, 즉 유에스디티 보유량이 사상 최고치인 이백이십오억 달러에 도달했다. 모레노는 올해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사상 최고치인 천육백구십억 달러에 도달했다라는 데이터를 제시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총 시가총액은 비트코인의 가격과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언급을 하게 됩니다. 이제 통상 이 중앙화 거래소로 스테이블 코인이 증가하고 유입을 한다라는 것은 이제 비트코인 및 crypto market의 자금 유입 시그널로 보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죠. 네, 이제 시월은 앞서 내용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이 전통적으로 비트코인 강세가 이루어졌다라는 달입니다. 이 업계에서는 업토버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시월은 비트코인 상승이 기대되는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최근의 글로벌 불안 요소와 지정학적 사건들로 인해 많은 투자자들이 두려움을 느끼고 있죠. 특히 이 중동의 긴장 상황과 국제적 시장 변동성은 우리가 직면한 현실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투자자들의 불안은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상승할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우리는 비트코인의 역사에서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상승을 경험한 시기들이 있었습니다. 이 자산은 여러 차례 위기 속에서도 회복력을 보여주었고 과거에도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왔죠. 이 매번 세계 경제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비트코인은 그 자체의 독립성과 강점을 입증해 왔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우리에게 중요한 시그널을 줍니다. 지금도 예외는 아닙니다. 불확실성 속에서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그 가치를 계속해서 증명할 겁니다. 이 두 번째로는 시장의 펀더멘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비트코인의 핵심 가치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심과 수요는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 각국의 중앙은행과 대형 금융기관들도 비트코인을 채택하고 있죠. 이 얼마 전 비엔와이 멜론 은행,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 또한 메가뱅크 또한 이제 그리고 이와 같은 세계적인 금융기관들이 비트코인 custody를 승인받은 것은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이 단순한 투자 수단을 넘어서 전통 금융과도 깊이 연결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더 많은 기관이 비트코인을 수용할수록 그 가격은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상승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로, 네, 두려움은 기회입니다. 시장에서 두려움이 클수록 그것은 대개 이제 우리가 시장의 바닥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역사적으로 가장 큰 상승은 가장 깊은 두려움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거를 돌이켜보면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할 때가 바로 최고의 매수 기회가 되곤 했습니다. 이 지금의 두려움은 오히려 우리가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신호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이 시장의 장기적인 비전을 봐야 합니다. 이 비트코인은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는 자산이 아니라 이 장기적인 가치를 가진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앞으로의 세계 경제는 더 많은 디지털화와 탈중앙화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 비트코인은 이 혁신의 중심에 서 있고 그 잠재력은 여전히 무한한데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는 것이 진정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이 과거에도 그랬듯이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우리는 그 흐름을 타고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이야말로 믿음을 갖고 비트코인의 미래를 바라봐야 할 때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에 현재 파이넥스 거래소를 통해서 퓨처 그리드봇을 진행 중입니다. 이 진행한 지 지금 오십육 일 정도 지났는데 실제 투자금은 이천오백 불, 약 하나 삼백만 원 정도 되고 이 grid profit 봇을 이용한 자동 매매 수익의 경우는 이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오백십삼 달러. Unrealized profit long 포지션을 통한 어, 미실현 수익의 경우는 이십삼 퍼센트 오백구십사 달러. Total profit의 경우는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천백 달러인데요. 네, 정말 제가 이제 놀라운 것을 발견을 했는데 이 스타트 프라이스의 보-, 경우는 이 봇을 시작할 당시에 비트코인의 가격을 이야기합니다. 오만 육천백 달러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옆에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break even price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가격의 경우는 봇이 수익권으로 바뀔 수 있는 비트코인의 가격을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현재 grid profit으로 인해 청산 가격이 계속 낮아지고 grid profit으로 인해 계속해서 수익이 증가하다 보니 어, 오만 육천 달러에 시작을 했지만 현재는 사만 구천칠백팔십육 달러만 넘더라도 수익권으로 인정이 된다. 수익권으로 어, 진입을 할 수 있다라고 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청산가는 내려가고 매입 평균가는 매입 평균가 또한 내려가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퓨처 그리드 봇의 경우는 장기 투자를 진행하는 투자자들에게는 자산을 다섯 배 빠르게 불릴 수 있는 중요한 포트폴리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불장 졸업을 위해 자산의 성장을 도모하시는 분들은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관련 링크들 고정 댓글창에 남겨놓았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다시 시작되는 불장 같이 졸업 한번 해보시죠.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가격 하락의 영향일까요? 오십 포인트 이 뉴트럴 중립 단계에서 사십이 포인트 피어 공포 단계로 다시금 내려왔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고 있죠. 네, 금 가격이 계속해서 이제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우면서 상승 원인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사실 그간 많은 사람들이 꼽았던 이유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였는데요. 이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잡혀가고 오히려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이 커지면서 안전자산인 금을 선택하자라는 분위기가 확산이 됐던 것이죠. 이 팔월과 구월의 증시 하락은 이런 불안을 더 키웠습니다. 또한 이번에 중동의 긴장감으로 인해 이란의 이스라엘 미사일 발사로 인해서 두려움이 시장에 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중동의 긴장은 장기적으로 crypto 자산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이 불안정할수록 투자자들은 안전하고 탈중앙화된 자산에 대한 관심을 더욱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은 그 혁신성과 희소성으로 인해 이러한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 더욱 가치가 빛날 것입니다. 이번 사태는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을 일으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시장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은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글로벌 경제가 디지털화 될수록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러한 변동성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두려움이 아닌 장기적인 믿음입니다. 이 이란과 이스라엘의 갈등 그리고 미 대선의 불확실성 모두 crypto 마켓에 일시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우리는 장기적인 그리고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합니다. crypto 자산은 이 기존 시스템에 대한 대안이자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을 알고 있으며 우리는 그 중심에서 기회를 잡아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꼭 전달드리고 싶은데요. 현재 우리는 너무나 좋은 시기 속에 실제적인 투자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